자, 주어져 있는 직선이 제사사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지나지 않도록. 자, 지금 보시면은 직선방정식의 기울기에도 그 다음에 y절편에도 미지수 a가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있는 녀석을 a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줘야겠어요. 그죠? 저 녀석을 a에 대해 정리를 해준다면은 싹 다 전개해가지고 a를 가진 녀석과 안 가진 녀석으로 다시 묶어줘야 됩니다. 삼 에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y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라는 식을 만들어준 후에, 자, x랑 이것을 각각 어떤 꼴이 나오는 영 곱하기 a 더하기 영은 영 꼴이 나오도록 하는 x와 y의 순서쌍을 찾는다면 x는 이, 그 다음에 y는 이예요. 자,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이 x가 이고 y가 이라면 영 곱하기 a 더하기 영은 영 꼴이 나오면서 요 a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이 되는 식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, 그것은 위에 있는 직선이 정점 이 이를 지나는 녀석이 된다라는 거죠. A라고 하는 녀석이 x의 계수이기도 하고 상수이기도 해서요. 기울기도 변하고 y의 좌편도 변하지만 이 이다라고 하는 점은 벗어날 수가 없다. 이 점은 꼭 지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이를 지나는 직선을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보도록 하자면은, 자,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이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이는 여기가 되겠고, 자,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을 어떻게 그렸을 때 걔가 사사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은요, 일단 첫 번째로, 자, 친구들 기울기가 음수이면 안 됩니다. 기울기가 음수면 이 녀석은 언젠가는 사사분면으로 내려갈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우리가 찾은 첫 번째 조건은 아, 기울기는 양수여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이에요. 기울기가 양수여서 요렇게 되었어야지 사사분면을 지나지 않게 되겠죠. 자, 근데 얘가 이제 내려옵니다. 내려와서 어디까지 내려갈 수가 있냐면 바로 이 이를 지나면서 원점을 지날 때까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. 원점보다 더 내려가는 것은 불가능하죠. 원점보다 더 내려가면은 사사분면을 지나게 되니까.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 개념으로 아, 원점 영 영을 지날 때의 a를 찾아야겠다라고 접근을 해서 이 두 가지의 a 값에 의해서 정답을 찾아줄 겁니다. 일단 첫 번째로 기울기가 영보다 크다로부터 지금 x의 계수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기울기이기 때문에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커야 되고 a는 삼분의 일보다 커야 된다라는 조건을 찾아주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원점을 지날 때의 a점을 찾을 건데요. x랑 y 자리에다가 영, 영을 대입을 해주신다면 영은이 되겠고요. 자, 여기 영으로 사라지겠죠. 그러면 사 마이너스 육 에이, 사 마이너스 육 에이가 생기면서, 자, a는 삼분의 이. 그러니까 요 보라색일 때의 a가 삼분의 이란 얘기고, 그것보다 기울기가 더 작아야 요 녀석이 위로 올라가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그쵸? 그래서 a는 삼분의 이보다 작아야 되는데 같아도 되겠죠? 그죠? 원점을 지날 때에도 사사분면을 지난다라고 할 수는 없을 테니까, 그래서 삼분의 이보다는 작거나 같을 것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이 두 가지로부터 우리가 정답을 찾는다면 A는 삼분의 일보다 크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찾아줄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뭐를 안 봤습니까? A가 는 삼분의 일일 때 그거 하나 안 본 거잖아요. 그죠? 자, A가 삼분의 일이라면은 자, 만약에 A가 삼분의 일이라면 여기 주어져 있는 직선은 y는이 되겠고 이만큼이 다 영으로 갈 테니까 a 자리에다가 삼분의 일 넣어주시면 이가 되죠. 자, y는 이다라고 하는 직선이 됩니다. Y는 이다라고 하는 이 직선을 그려보도록 하면 여기에 이렇게 x축과 평행하고 y축과 수직이 되는 직선이 되겠는데 요 녀석 또한 사사분면은 지나지 않는다라고 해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y는 삼분의 일이어도 되니까 사사분면 안 지나니까 삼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 녀석이 진짜 a의 값의 범위가 되겠죠. 정답 이 번 골라주시면 됩니다.